먼저 성녀가 나왔는지 볼까요? 헛! 이야! 다키스트 포르킨, 불경학살자, 불경혐오, 박이남까지. 좋다. 나 도굴꾼 좋아하는데. 자, 의문의 도굴꾼 장인 등장했죠? 지금 올리고 젠부 채용, 젠부샤스.
Word is traveling. Ambition is stirring in
아, 근데 젠부샤스는 <laughs> 그 죽인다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해고런, 거지런 등등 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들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건 반만 맞고 반은 틀려요. 사창가 같은 곳을 보내야 한다고. 그럼 되지 않느냐? 살리시죠. 목숨 부지한 줄 알아? 지금 보시면 피해 10% 요런 장신구를 가져가고 싶죠? 첫 던전은 이렇게 중간 던전이나 긴 던전이 많이 없어요. 맨 처음 시작할 때 짧은 던전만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안만을 짧은 던전으로 먼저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해안만에서 굉장히 좋은 영웅인 도굴꾼을 여기서 채용하도록 하시죠. 자, 해안만 짧음의 보급품이란 삽 3개, 약초 3개, 열쇠 2개 요렇게만 가시면 돼요. 근데 출혈 때문에 터질 수가 있거든요, 게임이. 그렇기 때문에 붕대를 한 2개 정도 안정적으로 들고 가시죠. 이렇게 가면 해안만의 기물 대부분을 열 수 있습니다. 성녀가 제대로 있으니까, 성녀랑 성전사가 제대로 있으니까요. 음식을 조금 뺄까요? 이렇게 갑시다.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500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저는 여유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음식 6개를 안 가지고 가겠습니다. 모든 것들은 유동적으로.
These salt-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They must Be flushed out.
자, 여기선 대체로 도굴꾼 소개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도굴꾼은요 속도가 빨라요. 기본 속도가 8이에요. 그래서
Continue the onslaught.
이렇게 속도가 느린 돌진하고 잘 어울려요.
Destroy them all. Decimated.
이렇게 되면 얘가 또 돌진할 수 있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이렇게 운영되는 파티 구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파티 구성이에요. 이게 그 돌진 루프 파티야. 얘가 이렇게 돌진을 하고, 얘가 이렇게 돌진을 하고, 얘가 계속 찌르기를 하다가 다음 턴에 얘가 돌진을 하고, 지금 봐봐. 얘는 속도가 마이너스, 얘는 속도가 낮아. 그리고 얘는 속도가 중간이야. 얘는 속도가 빨라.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앞으로 가면 얘가 여기서 또 얼굴 찍기 쓰고, 그리고 얘가 돌진을 또 할 수 있어. 그럼 얘가 또 돌진을 할 수 있지. 도굴꾼은요, 딜이 되게 약해요. 기본적으로 4에서 8 딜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 이 돌진이 피해가 개수가 40%야. 140% 딜로 이렇게 데미지를 먼저 주면서 시작할 수 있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이걸 이용해서 요런 식으로
Destroyed.
이러면 또 돌진할 수 있고,
A singular strike.
또 돌진할 수 있고, 성전사가 여기서 또 돌진을 할 수 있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자, 요런 파티가
A victory.
좋습니다.
Perhaps the turning point.
되게 재밌는 파티 구성이 많아요. 이런 게임들이 다키스트 던전이 되게 잘 만든 게임이라서 약초 기분이고요.
The twisted faces of the damned, piled high and cloaked in malice.
아니, 이렇게 수집가가 올 수도 있어요.
50% 확률! 기절샷! 자, 위험하죠? 일단 돌격을 하시고요. 구멍내기로 얘를 땡겨와요. 자, 요렇게 되면 내가 먼저 잡느냐, 적이 먼저 잡느냐 대결하는 그런 게임이 완성이 됐죠. 와, 27 치명타. 아, 죽어줘!
A momentary abatement.
아, 죽어줘! 아, 기절해야 되나? 생명력 훔치기 방지용 60% 기자의 샷! 이거 돌진해야 돼요. 데미지 개수가 부족해요. 치명타 안 뜨게 간절히 바라면서. 크악!
A hand's breadth from becoming unwound.
자, 이렇게 되면 튀어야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안 튀시면서 게임이 말아먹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This skirmish may be lost, but the battle may yet be won.
여기선 튀시는 게 옳습니다. 오자마자 튀시다니 어떻게 된 거죠? 아, 그게 말이에요? 아, 수집가 힐이 너무 잘 터져서. 아무튼 좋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제가 엄청나게 초절정 고수라고 하더라도 이 게임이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아쉽다. 돌아가시죠.
Failure tests the mettle of heart, brain, and body.
자, 기벽이나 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